네, 안녕하세요. 지인TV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실시간에 돋는데요. 오늘은 아시다시피 제가 산 인싸템 쓰고 실시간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귀가 올라가요. 어때요? 귀엽지 않나요? 이거예요, 이거. 지금 밤이라서 많이 들어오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제가 오늘 문구점에서 아이슬라임도 사고 좀 거울 묻어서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지하철이요? 아, 지하철이라뇨. 아니 지하철이라뇨. <laughs> 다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뀨? 네, 어서오세요. 동대구역 갔다고 했죠? 좋지? 아, 제가 아이슬라임도 샀어요. 이 글리터가 많은. 와우, 감사합니다. 아이슬란드가 아닌데요. 엄마 아빠 그게 아니라 엄마 아빠가 사주신 겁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화면을 바꿔보면 이렇게 아이슬라임이라고 아모스에서만. 아, 예, 감사합니다. 극찬 감사합니다. 900억 원이 아닌데요. 그래가지고 한 2만 원 넘게나 샀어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네? 죽은 슬라임이라고요? 아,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된 슬라임인데요? 에? 그리고 이건 클라우드 슬라임인 건데 눈 스노우 가루가 엄청 슬라임을 손까지 먹는 슬라임이요. 아, 아니 이 아재 개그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솜사탕처럼 쭉 늘어나요. 완전 구름 구름. 라임의 친구 슬라임? 박테리아요? 음. 아, 박테리아라뇨. 박테리아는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 그리고 수제 슬라임 쓸 때 사용한 수제 슬라임 녹았을 때 사용할 activator도 샀습니다. 그리고 치즈 젤리 몬스터도 사고 진짜 물소리가 나요. 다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오, 벌써 3명이나 들어왔네요. 지금 밤, 네, 맞아요. 지금 밤인데도 찾아와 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려요. 지하철요? 예. 아니, 아재 개그 좀 자제해달라고 이렇게 몇 번을 말해요. 아, 진짜 이 아재들 때문에 못 살겠네, 정말. 네? 네? 지각이요? 아, 진짜. 저 내일 모레 시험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예민하니까 건들지 말아줄래요? 와우.
아, 아, 네. 네, 응원 감사드려요. 저 이제, 저 시험을 왜 치냐, 왜냐하면, 제가 시험을 왜 치냐면, 제가 시험을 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제 중학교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6학년 1학기, 2학기, 다지기 평가 한다고, 내일 모레, 사회 쳐요. 아, 이놈의 사회 진짜. 아, 네. 제가 공부하느라 많이 바쁘겠죠. 벌써 실시간 한 지가 7분이나 거의 8분이나 지났네요. 벌써 5명이나 들어왔네요. 감사합니다. 근데 좋아요 한 개 실합니까? <laughs> 아, 근데 토끼가 안 보여. 아, 예, 감사합니다. 칙, 보, 칙, 칙, 폭, 폭. 그리고 누르는데 자꾸 삑삑 소리 나요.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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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laughs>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서 잠깐. 부끄러워. 이건 액티베이터. 수제 슬라임의 필수인 액티베이터. 네? 산토끼. 아, 산토끼 토끼에 왜 이렇게 맛있니? 아, 아니, 제가 맛있다고요? 아, 이런 아재 같은. 아, 아, 진짜요? 뭔데요? 아, <laughs> 아, 진짜 감동이에요. 야, 야, 야. 아, 아, 너무 감동했어요. 근데, 이, 저희 채팅하신 분들 말고, 아, 예, 감사합니다. 지금 채팅하시는 분들 말고, 눈팅하는 사람들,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가 눈팅을 싫어합니다. 그냥 실시간을 보고 댓글 안 달고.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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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laughs> 아우, 귀여워. 네. 네, 맞아요. <laughs> 아, 이게 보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벌써 두 명이나 나갔네요. 아. 어, 아, 쿠폰을 못 입력했는데요. 링크 어디 있어요? 그 링크 좀 알려줘봐요. 몇 명인지 어떻게 하냐고요? 아, 여기에, 여기에 적혀 있어요. 님들도 다 아실 거예요. 채팅하면 몇 명인지 알 수가 있어요.
어우, 손에. 또 나갔다. 아, 나. 더 재밌는 거 준비해 드릴게요. 다시 돌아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또 한 명 나갔어. 아, 또 한 명 나갔어. 아, 나. 이게 수제 슬라임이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좀 딱딱해요. 좀 바나나 색깔? 아, 내 얼굴 안 보여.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잠깐 ASMR 타임. 아, 또 한 명 나왔어. 아. 눈팅하지 말아줄래요? ASMR 같지 않은 ASMR 잘 들어보셨나요? 근데 뭔가 통이 액괴 만들 때 좋은 통인데, 여기 글리터 잘 묻어요. 글리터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런가, 그 회사가. 와, 예쁘다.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제가 그 눈팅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저도 더 이상 못할 것 같네요. 다음에는 얼공 없는 실시간으로 갑시다. 아, 실수예요. 아, 괜찮아요. 아, 네. 스파게티를 만드는, 아! 아, 눈팅하는 사람 누굽니까? 아, 그리고 그 에롤님은 한 번도 안 들어오시네요. 아, 진짜. 저 진짜 실망했어요. 그 혼종양반이는 왜 한 번도 안 들어오시는 건지. 아, 진짜. 아, 진짜 맨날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이응 웃어 자꾸 이것만 보내고. 아, 진짜 기분 나빠 죽겠네. 아, 키티. 아, 키티요? 아, 알겠습니다. 실시간 끄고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시청하고 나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지바이. 엽. 엽.